제발 이 구역, 이 구역은 꼭 성공하고 말겠어. 잠복 근무를.
그 위치를 간략하게 표현한다면 어느 어느 위치쯤에 있었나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이, <clears throat> 이 투기장 그 안에 화장실 안에 있었다네.
아닌가 싶네. 맞지 않나?
절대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자네 알리바이 시작해보지.
그니까 제 알리바이는요, 분명히 그니까 타격 포인트를 제가 찾아서 감시하고 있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누가 슉 하고 빽갔어요.
하지만 김공룡 씨,
예.
자네는 아까부터 회의를 회의를 들어올 때마다
예.
웃음으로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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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보세요.
웃음으로 무마하려는 게 아니었었나?
예.
이복에다 시간이 많이 없다네.
빨리 얘기하는 게 좋을 거야.
Look at me, look at me. 오케이. 뭐, 뭐라 했죠?
김공룡 씨는 회의장에 회
예. 회!
회의장에 들어올 때
회의장에 들어올 때 웃음으로
웃음으로 못
뭐,
모든 걸 무마하려고 했어.
뭐 말려 했어.
그거에 대한 예, 얘기를 해, 해보지. 지금도 웃음으로 무마하고 있구만, 김공룡 씨.
아이, 그, 아유. 그니까 <laughs>
죽이면 안 되나?
이복에 시간이 몇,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빨리 얘기하기나.
김페 김, 김, 김페이퍼 씨 잠시만 기다리게.
난 말도 못했네.
됐어. 자넨 너무 김프링글스 씨 앉으시오. 김프링글스 씨.
내가 이렇게 복장이 복장이 다른 건 하나의 작전을 수행 중이기 때문이다.
음.
야, 옷 다 끝났다.
한 번만 더 하게 해주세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어.
알겠네.
한 번만! 한 번 안에 끝낼게요.
그럼 한마디만 한마디만 더 하게.
나는 어느 작전을 중을 하고 있었네.
그렇군.
그래서 세 명과 함께 비밀 수행을 하고 있었지.
음. 음.
그리고 한 명을 의심하고 있었다.
음.
그에게 그는 근데 한 명도 의심을 하지 않더군.
음.
내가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했다는 걸 말이야. 히트맨이라고 물어봐서 그게 아니라고 대답했다는 게 소문이 났더군.
음. 음.
어느 순간부터 한 명은 의심을 받지 않게 되었어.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뭔지 안가?
뭔가
우리 대원 중 라더 대원이 조심스럽게 암살당했다는 걸 알고 있을 텐데 그의 시신을 먼저 찾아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걸 빨리 물어봐야 되네. 김프링글스 씨, 이동하자고.
알겠네.
가도록 하지.
아, 김페이퍼 씨,
그게 뭔 소린가?
다음 다음 유튜브에는 어떤 페이퍼가 올라오지?
너 종이
다음 유튜브에는 피카츄가 올라간다니.
음.
발견한 즉시 대화를 나누지.
알겠습니다.
알겠.
위치가 어딘가?
정말 멋진 말재간. 전 지금 뒤에 있습니다. 어?
혹시 그걸 다 캤나?
다 깼습니다. 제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지트에서 만나도록 하지. 아주 안 걸리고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죠. 좀 아쉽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을 말해드리자면 의심받고 있었던 라더가 암살당했다는 것은 유감스럽지만 <clears throat>
지금 저희 아지트 앞에 있는 상점으로 위장한 건물에 메리님이 서 있습니다.
그쪽 위에서 올 수는 없는 건가?
네, 들어가는 길은 한 곳이라 이미 그자는 저를 봤을 겁니다.
그럼 내가 나가야 되겠구만.
네, 이미 도착했습니다, 전.
들어오게. 잠만!
잠깐만. 어.
누가 오는 소리가 들려. 기다리게.
알겠습니다. 어, 누가 오는군요.
혹시 갖고 있는 것 중에
네.
메리 거 있나?
있습니다.
빨리 갖고 오게! 빨리 내려오게. 아래로 내려오게 빨리.
갖고 있습니다.
들어왔나? 지금 들어온 건가?
들어왔습니다.
빨리 빨리 들어오게. 뿌리게 빨리.
메리니코.
메리 거 빨리 뿌리게.
불었습니다.
김메리 씨 가자고. <laughs>
잘 가시게나.
자네가 여기 들어온 순간부터 이미 잘못 걸려든 거야. 잘 가시오. 회의장으로 바로 오게나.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릴 건들면 안 되지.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알리바이를 빨리 대봐서 라더의 시체는 찾았나?
마지막으로 찾지 못했습니다.
아이씨, 찾질 못했습니다.
못 찾습니다.
빨리 찾아야 되고 또 메리 씨도 빨리 찾아야 되네. 일단은 알리바이를 시작하도록 하지.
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였어. 활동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라더 시체를 찾기도 전에 이 사건이 터졌다는 얘기지. 그렇다는 얘기는 히트맨이 모든 걸 다 확보해뒀고 한 방에 모든 걸 다 없애려고 하는 그런 계획인 것 같은데, 일단 나는 정말 이거다라는 알리바이가 없어서 미안하지만 난 알리바이가 없, 없네.
음.
자, 자네는 어떤가?
나는 라더님의 유언을 찾는 도중에 이런 일이 터져서 나도 딱히 알리바이가 없다네.
혹시 히트맨이 알리바이에 대한 내용이 히트맨으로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로 알아보지도 못할 사이에 모든 사람을 다 암살시킨다는 얘긴가? 그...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까 회의도 끝난 지 채 오 분도 안 된 채 또 한 명의 요원, 요원이 죽었습니다.
일단 알겠네. 적 전투력 추정치가 얼마나 나오지?
측정할 수 없습니다.
좋았어! 김공용씨,
예.
웃은 지 오 분도 지나지 않아서 사건이 또 터졌군요.
그렇습니다.
이야기를 해보시죠.
이번에 정말 대단하군. 뭐, 뭐냐면 뭔 소리냐 이거?
뭔... <laughs>
아, 그니까 뭔 소리냐면요.
<laughs>
웃지마! <laughs> 그니까 그니까 제가 타겟 설정 그거 그 뜨, 뜨가사다 해야 했잖아요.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redstone 블럭 계속 찾고 있었습니다.
음흠.
점점 줄어들고 있어, 김페이퍼씨. 아, 자네 알리바이를 들어보지 못했군. 자네 한번 얘기해보게.
아, 저는 또 운이 안 좋게도 메리님에게 <clears throat> 되게 빈곤해 보이시길래 제가 가지고 있는 히든템을 하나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또 돌아가셨죠.
그렇다면 게로님이 메리님의 유언이 어디 있는지 알겠구만?
어?
네, 대충 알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같이 이동하지.
오케이.
네, 갑시다.
그렇죠.
마침 다 끝났.
마침 끝났구만.
여기서 뭔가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잠깐만. 라도 요원... 아, 어? 마일드요.
네.
따라오게.
알겠습니다. 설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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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 있어?
잠깐만.
다들 따라오시기나.
어, 설마 그자 그곳에?
어?
설마.
설마 진짜 이곳에?
그자도 비밀번호를 풀었단 말입니까?
무슨 사람이 풀었지?
여기 있는 사람들 웬만하면 다 빌면 여긴 다 알고 있다.
오!
역시!
아니?
코앞, 코앞이었, 코, 코앞이었는데 진실은 거짓을 말하고 있다.
역시.
아유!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 얘는?
오, 저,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얘.
뭐야?
거짓말 탐지기 두 개가 있는데?
뭐야?
뭐지? 하나는 분명히 어, 어, 뭐지?
아까 쓰, 썼다지 않았어?
사용해서 갖고 있는 건가?
아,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일단 히든템 하나만 빼가겠네. <laughs>
아, 나도.
나도 히든, 아, 히든 잼 없구만.
제가 아까 드린 히든템 되돌려 다 가져갔구만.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 김꿀잼 씨가 여기서 시신이 있었다는 얘기는, 잠깐만
또 뭔가 있는 겁니까?
기다려봐.
이곳은
올라가지. 심각한 꼬랑내가 나.
올라갑시다.
꼬랑내.
아,
시, 심각하군.
라드 시신을 찾아봤네. 그럼 여기서 흩어지고 라드 시신을 발견 즉시 바로 만나자고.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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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지. 말하게.
이보게, 자네.
왜 그러나?
우리가 아직 잠복을 못한 곳이 또 있다네.
잠복을 못한 곳? 어딘가 그쪽에 가보지.
일명 잠복근무 이 구역. D구역은 실패했지만 이 구역은 꼭 성공하고 말겠다.
흠.
제발 이 구역. 이 구역은 꼭 성공하고 말겠어, 잠복근무를.
그 위치를 간략하게 표현한다면 어느 어느 위치쯤에 있었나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이, <clears throat> 이 투기장 그 안에 화장실 안에 있었다네.
잠깐만, 그렇다면 그쪽 안에 로곤이 있다는 얘기인가?
바로 redstone 블럭이 있지.
가보지. 그러니까 이쪽은 한 번도 확인을 해보지 못했었구만.
이런 히트맨, 이런 대단한 자식. 어떻게 이거를. 아, 여기가 아니구만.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이쪽 화장실이었나? 저, 뭐야, 누가 가져가서 또!
자네, 한 가지만 물어보겠네.
왜 그런가?
자네가 히트맨이기 때문에 계속 캤던 걸 나에게 보여주는 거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나는 정말로 진짜 여기서 잠복근무를 하기 위해 찾고 있었는데 누가 또 캐갔어.
이 사건을 종결시킬 때가 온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 F구역을 알려주겠네.
일단 뒤따라가고 있을 터이니 그거 위치로만 얘기를 해주게. 일단 전화가 또 걸렸구만.
오케이, 그곳은 어디냐면 공사장이라네.
아, 되겠네. 금방 그쪽으로 가겠네.
알겠네.
마무리를 짓지.
저희 시대가 거의 도래한 것 같군요.
이 대가로 자네는 새로운 인생을 살 것이고 자네의 로고는 넓은 바다에 지금 버려주겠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 말이 누설이 된다면 언젠간이라도 누설이 될 즉시 자네의 로고를 다시 찾아 자네를 없앨 거네. 알겠나?
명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농구의 밭 위에 있는 빛나는 집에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지.
지금 타날님은 아까 마일드님과 통화하자고 해서 일 대일 통화를 하러 가셨을 거고, 그렇다면 남은 사람은 마유인데 마유가 통화를 받지 않았다는 건 저를 확실하게 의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자는 내가 하나 얘기해 주자면 메리, 마요, 그리고 마요가 신뢰하고 있는 나까지 해서 세 명이서 잠복 근무를 하고 있었었어.
음.
그 상태에서 스파이라고 의심스러웠던 건 자네였지. <clears throat> 다행히도 막판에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일이 쉽게 쉽게 잘 풀려나가고 있구만.
영광입니다.
일단 그 구역으로 가고 있으니 잠시 기다리게. 일단은 기차역 쪽까지는 왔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영광의 와인 한 잔은 같이 해야 되지 않겠나?
<laughs> 어,
뭐 물론 자네가 나를 뒤통수를 쳤다면 일찌감치 뒤통수를 쳤겠지.
그렇죠. 지금 타늘님에게 전화가 왔는데,
받아도 상관없네. 일단
네.
빛나는 집, 어? 어디야?
농부의 바 바로 위에 있는 집입니다.
아,
우선은 바꿔오겠습니다.
어 뭐지? 농부의 집에 있나?
네, 농부의 집에 있습니다.
아,
우선은 받으면서 드리겠습니다. 어, 전화 끊겼군요.
일단 전화를 지금 걸고 있는 상태에서 나에게 주게.
알, 알겠습니다.
일단 전화는 끊겠네.
네.
게임이 끝나겠는데. 그래 맞아. 내가 이 엠와이지 조직을 암살시킨 이유는 우리 부모님을 총을 쐈기 때문이야. 여보세요?
마일드님!
뭔가?
제가 찾은 F구역도 누가 가져갔어요, 히트맨이.
그 히트맨 누군지 알아냈네.
누굽니까? 아니 오늘 무슨 히트맨 오늘 찾기 달인입니까?
아무래도 그 히트맨은 고도의 전략을 사용했었던 것 같아.
무슨 전략이죠?
정말 쉽지 않나. 같은 조직원으로 속이면서까지도 한 번도 걸리지 않았다라니.
네.
그런 고도의 심리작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뻔뻔하게 그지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걸리지 않았다.
저요?
아니, 자네를 의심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럼 누굴 말씀하시는 거죠?
누굴 말하는 거냐고? 정말 그게 궁금한가?
네.
그건 말이야.
네.
나야.
네?
예? 예?
들어가게나.
어, 뭐, 마일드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마일드님!
미안하게 됐어.
마일드님! 에이, 마일드님 이러지 맙시다, 마일드. 에이, 마일드님 이러지 맙시다. 마일드님 아니잖아요. 그쵸? 마일드님 아니라고 말해줘요. 빨리 마일드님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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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잘 가게. 이쪽에서 투기장 쪽에서 살해당했고. 아, 그러면 아까 라더코도 확인했어야 되는데 그걸 확인 못했네. 히트맨이 처음이라 시즌투에서.
더는 속이지 않아도 될 것 같군요.
난 아직도 누군지 모르겠어.
하... 내가 <laughs> 녀석의 시신이 어딘지 알고 있어. 녀석은 내 앞에서 죽었어.
예?
그렇군.
녀석은 투기장에서 죽었어. 아마 투기장 쪽에 그 녀석의 시신이 있을 거야. 갑자기, 갑자기 그곳에서 사라졌어.
그러면 그러면 그곳에 유언이 있지 않겠습니까?
백 퍼센트 그 유언장엔 이 대비를 장식할 히트맨이 적혀있을 거야.
지금 찾으러 가시죠, 그러면.
가보겠나?
갑시다.
가보지.
예, 갑시다.
가봅시다.
투기장 쪽이 어디더라?
저, 저도 여기 오면 방향감
이쪽 아닙니까?
아, 저쪽이다, 저쪽이다.
리.
가지, 가지, 가지.
어, 그렇군요.
발견됐나?
잠시. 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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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아닌가?
아니, 왠지 아직 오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말이야.
아, 아직 안 됐나?
아직 안 됐다. 요.
그러면 이곳 주위를 한번 사-, 살펴볼 필요가 있겠구만.
그렇군요. 누구지?
마요대원, 자넨 여자라서 고통스럽게는 안 보내주겠네. 잘 가게. <laughs> 이걸로써 모든 복수는 끝이 났구만.
그렇군요.
마요대원, 잘 가게나. 당신의 최후니까 말이야. 고생 많이 했네.
정말 어려운 싸움이군요. 저희 조직의 히트맨이었다니.
하지만 잘 듣게.
네.
거기 멈추게. 만약 이 비밀을 누설한다면 자네 목숨은 없는 줄 알게.
명심하겠습니다.
나중에 좋은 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만나지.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잘 지내게. 그럼
그럼.
복수는 성공했다.